자, 이번에는 단항식의 연산을 해볼 건데요. 지수, 어, 단항식의 연산을 하기 위해서 먼저 지수 법칙을 알고 있어야 해요. 자, 근데, 음, 자, 그러면 요렇게 자, 봅시다, 먼저. <clears throat> 어, 먼저, 제일 먼저 지수 확장이라는 것부터 먼저 볼게요. 자, 요거는 사실은 이제 그 수투 파트 지수 법칙, 지수 단원을 보면은 좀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 자, 일단 여기서는 이제 간단하게 볼게, 볼게요. 앞으로 자, 모든 수의 영승, 지수 자리에 영승이 들어가면 이거는 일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이게 정의예요. 이 영승 일이다라는 게 이거는 모든 수의 영승 일이다라고 정의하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의 영승이 얼마냐? 일이에요. 삼의 영승이 얼마냐? 일이야. 오의 영승이 얼마냐? 일이야. 이런 식으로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이야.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 부분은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수 자리에 음수가 들어가면 뭐 마이너스 n승 이렇게 들어가면 이 값은 지수 자리에 마이너스를 없애주는 대신에 역수를 취해주는 거야. 지수 자리에 마이너스의 의미는 역수의 의미예요. 자, 예를 들어서 십의 마이너스 이승이 얼마냐? 그러면 요거는 지수 자리에 마이너스를 없애주고 십의 이승 분의 일 이런 의미예요. 즉 백분의 일이죠. 백분의 일을 십의 마이너스 이승이라고 쓰는 겁니다. 어, 삼의 마이너스 오승이 얼마냐? 그러면 삼의 오승 분의 일 이렇게 쓰는 거야. 지수 자리에 마이너스를 없애주고 역수를 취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지수 자리에 분수가 들어갈 수도 있어. n분의 일 이렇게. 그럼 지수 자리에 분수가 들어가면은 요거 뒤에 나중에 거듭제곱근이라는 거 뒤에서 배울 건데요. n제곱근 a라는 거예요. 자, 이게 뭔지 헷갈리면 잘 모르겠으면 놔두세요. 나중에 공부할 거니까. 그래서 그냥 지금은 아, 지수 자리에 분수가 들어가면 이거는 거듭 제곱근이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런 겁니다. 자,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 얼마냐? 라고 하면 요거는 루트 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자, 여기 이분의 일, 요 루트라는 건 사실은 요 위에 이라는 게 조그맣게 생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라는 거, 어, 이라는 걸 여기다 써도 되고요, 안 써도 되고 그래요. 루트는 보통 여러분은 이제 안 쓰고 있죠. 원래, 그러니까 이분의 일일 때는 안 써요, 보통. 자, 근데 이게 만약에 삼분의 일승이다 이렇게 가면요, 이거는 루트 이 써는, 써주는데 여기다가 삼이라고 조그맣게 써줘야 돼. 이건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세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 라는 의미로 이렇게 세제곱근 이라는 기호로 써준 겁니다. 자, 나중에 배우는 얘기니까 그냥 지금은 이 정도만 알아두고 넘어가세요. 자, 그래서 지수 자리에 이제 꼭 자연수 말고요. 영이라든지 마, 마이너스 값 아니면 분수값 이런 걸 써도 된다라는 개념이 이제 지수의 확장이고요. 자, 이제 지수 법칙을 보시면 어, 뭐 중학교 이 학년 때 다 했던 거예요. 응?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 하면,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우리 그냥 중학교 때 개념으로 다시 생각을 하면 A가 m개 곱해진다는 소리야. A가 m개 곱해졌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 뒤에 A의 n승은 A가 n개 곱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A의 m승하고 A의 n승을 곱한다는 말은 토탈 A가 m 더하기 n개 곱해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A의 m 더하기 n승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응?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 이렇게 보면 요거는 이의 오제곱이 돼요. 지수 자리에 있는 숫자, 이 두 숫자를 더해줘야 돼. 어, 이유는 이의 제곱이 무슨 말이야? 이를 두 번 곱하는 소리예요. 이의 세제곱은 이를 몇 번 곱하는 소리예요? 이를 세 번 곱하는 소리야. 그렇게 곱한 걸 또 곱하잖아. 그러니까 총 이가 몇 개 곱해져요? 이 더하기 삼 개, 즉 다섯 개 곱해지죠. 그걸 깔끔하게 이의 오승 이렇게 쓸 수가 있을 테니까. 자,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게 지수 법칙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기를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이 다섯 가지가 지수 법칙 다섯 가지 여러분이 이 식 다섯 개를 잘 보고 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조금 더 그 뒤에 거 왜 그런지 설명 또 한번 해볼까? 자, 이제 두 번째 에이엠 빼기 n, 에이엠승을 A의 n승으로 나눠보재. 나눴을 때는 밑을 한 번만 쓰고 지수끼리 빼주는 거예요. 응? 자, 뭐 왜 그런지 또 예를 생각을 해봅시다. 예, 요거, 요거 좀 지울게요. 지우고, 어, 여기 보면 예를 들어서 이의 뭐 네 제곱, 이의 세제곱 나누면, 자, 지금 저 지수 법칙에 의하면 사에서 삼을 빼줘야 된다.
그래서 이가 된다는 말인데 정말 그런지 볼까요? 왜 빼게 되는지 볼까? 이, 이 분수식 다시 써볼게. 이의 사승이라는 거는 이를 네 번 곱하라는 소리야. 이의 삼승이라는 건 이를 세 번 곱하라는 소리라고. 자, 그럼 분수의 성질에 의하면 분모 분자에 똑같은 값이 있으면, 똑같은 값이 곱해져 있으면 약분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가 되는 게 확인이 되잖아요. 그죠? 아까 위에 있는 네 개 중에서 네 개 중 세 개가 세 개가 사라졌죠. 지워졌어요. 왜? 약분돼서. 그래서 사 빼기 삼, 네 개 중에 세 개가 사라져야 되니까 사 빼기 삼 개가 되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지수법칙, A의 M승을 N승을 해주게 되면, 자, 거듭제곱한 걸 또 거듭제곱하면 지수끼리 곱해주시는 거예요. 응? 이의 제곱을 세제곱을 했잖아? 자, 그러면 이거는 이의 제곱을 세 번 곱하라는 소리죠. 세제곱이라는 소리는. 그런데 이의 제곱이라는 게 이가 두 개씩 곱해란 소리, 곱하란 소리죠. 그러니까 총 이가 여섯 개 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세 묶음. 이 곱하기 삼 개. 그죠? 이 곱하기 삼. 그래서 거듭제곱을 또 거듭제곱하면 지수끼리 곱해라. 그리고 뭐 에이비의 M승. 이거는 A의 M승, B의 M승. 이렇게 해도 되고요. A분의 B의 M승도요. 분모 M승, 분자 M승 이렇게 해도 돼요. 뭐 또 예를 또 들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러면 이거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를 두 번 곱하고 삼을 두 번 곱하면 되겠죠. 이런 의미야. 또 이분의 삼의 뭐 제곱하면 이건 이분의 삼을 두 번 곱하라는 소리니까 이 분모에서 두 번 곱하고 분자에서 삼 두 번 곱하고 그런 소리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 다섯 가지의 이 다섯 가지의 지수 법칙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음, 잘 보시고요. 기억을 하셔야 돼요. 특징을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러면 이런 지수 법칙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단항식의 곱셈, 나눗셈을 해보도록 할 거야. 자, 단항식이 뭐였죠? 항이 한 개만 있는 식이 단항식이었지. 항이 한 개만 있는 단계. 자, 그래서 그런 그 두 개의 단항식을 이제 곱해 볼 건데요. 자, 일단 곱셈 식을 식에 대해서 곱셈 나눗셈 할 때 곱셈에 대해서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합니다.
교환 법칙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숫자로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곱하기를 할 때는 이와 삼을 곱할 때 이 곱하기 삼을 한 거나 삼 곱하기 이를 한 거나 계산 결과 똑같다는 게 교환 법칙이야. 그러니까 곱하기 기호를 중심으로 해서 이 숫자 둘이 서로 자리를 바꿔서 계산을 해도 결과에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할 때 숫자의 위치를 마음껏 바꿔서 계산해도 돼요. 곱하기를 할 때요. 자, 이게 교환 법칙이고요. 결합 법칙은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있는데 그때 앞에 두 개를 먼저 계산하고 이하고 삼을 먼저 곱하고 나중에 사를 곱하는 거나 삼하고 사를 먼저 곱하고 나서 이를 나중에 곱하는 거나 똑같다라는 게 결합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지금 곱하기가 곱하기가 이렇게 두 번 곱하기가 되는데 앞쪽 곱하기랑 뒤쪽 곱하기가 있을 때 일 번 곱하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번을 하는 거나 어? 아니면 먼저 뒤쪽 곱하기를 먼저 일 순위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번 곱하기, 앞쪽 곱하기를 나중에 하는 거나 곱하기를 할 때 곱하기의 순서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순서가 상관없다라는 법칙이 결합 법칙이에요. 교환 법칙은 이제 자리를 바꿔도 상관이 없다는 게 교환 법칙이고요. 그래서 곱셈에 대해선 식에서도 이런 성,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이 성립을 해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지수 법칙하고 이제 단항식 계산을 하는데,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볼게요. a제곱 b 곱하기 에이비 세제곱 요런 거 곱해보자 하는 건데요. 자, 단항식 계산할 때 이거를 교환 법칙 같은, 이게 지금 a제곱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b 세제곱 이런 꼴이죠. 여기 중간에 곱하기 이게 다 생략된 거야. 아무것도 안 쓴 거는. 자, 그럼 요거 이렇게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 자리를 바꾸면 a제곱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 세제곱 이렇게 교환 법칙 써서 자리를 바꾼 다음에 이렇게 괄호를 앞에 거 곱하기, 곱하기가 지금 세 개가 있는데 맨 앞에 곱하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뒤쪽 곱하기 그 다음에 하고 나중에 가운데 곱하기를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곱해도 상관없어요. 이게 무슨 법칙이죠? 결합 법칙. 그래서 이제 지수 법칙을 적용을 해주면 a제곱하고 a 곱하면 a의 삼 제곱이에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일이죠. 이하고 일을 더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 b의 일 제곱하고 b의 삼 제곱하고 계산해주면 b의 사 제곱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a 삼 승, b 사 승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게 바로 단항식 곱셈이에요.
또 나눗셈 같은 경우는요. 자, 우리 나눗셈은 이렇게 곱셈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눗셈을 곱하기 기호로 바꿔주는 대신에 뒤쪽 식을 역수를 취해주는 거야. 자, 요거 얘는 뭐 이런 거 a 세제곱 b 제곱 나누기 a b의 네제곱 뭐 이런 거 있다고 합시다. 응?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a 세제곱 b 제곱 곱하기로 바꿔주는 대신에 뒤쪽 식을 역수를 취해주라고. 자, 그러면 이게 이런 식이, 자, 그럼 이런 의미가 돼. 이제 a 세제곱 b제곱 곱하기 a분의 일 곱하기 b 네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자, 이제 a들끼리 교환 법칙 써서 자리 바꾸고 해서 a들끼리 묶어주고 b들끼리 묶어주면 이제 지수 법칙을 쓰면, 자, a 삼 승에서 b, A, a의 일 승을 나누면 지수끼리 빼죠. 그래서 a승이 되고요. 자, 여기는 b 이 승에서 b의 사 승 빼면 b의 마이너스 이 승이 돼요. 근데 b의 마이너스 이 승은 b제곱분의 일이죠. 그러므로 b제곱분의 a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뭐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이 부분을 갖다가 그냥 약분됐다라고 보고 b제곱분의 일이라고 써도 상관없겠고요. 응? 네, 그렇게 이런 식으로 계산하기 다항식의 나눗셈이 되겠습니다.